안녕하세요. 저는 수의사로 일하며 동료 의사들이나 농부들과 함께 작업할 때 클로바인 간트 차트로 모든 일정을 관리해요. 클로바인으로 협업 관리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였답니다.
저는 기후 데이터 분석가예요. 쏟아지는 정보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클로바인. 프로젝트 시작부터 완료까지 해야 할 일에 계속 집중할 수 있어요.
클로바인이요? 엔지니어에게 모든 데이터를 한 곳에 저장하고 액세스할 대용량 저장소가 있는 것만으로 이미 훌륭한 업무 툴이죠. 업무를 간소화하는 클로바인을 강력 추천합니다.
물류업에도 디지털 전환이 필요해요. 협업이 많아 마찰이 잦았는데 클로바인 간트 차트로 기사님의 일정을 파악하고 바로 고용주에게 보고하면서 해결이 되었어요.